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12회차죠. 12월에 시험 본 ITQ 엑셀 C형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항상 하듯이 주의사항 한번 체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험표상의 프로그램 확인하고요. 아마 올해, 그죠? 2025년부터는 프로그램이 다 바뀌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꼭 체크 한번 하시고 변화가 좀 있습니다. 수험번호 성명, 내 PC 문서에 ITQ에 저장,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 다시 본인 이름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주기적으로 저장하고 전송해라 되어 있습니다. MS 오피스 2021년 버전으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초기화부터 진행을 할게요. 이 시트 더블클릭 제1작업, 제1작업 해주시고요. 이제 시트 두 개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더블클릭 하시고 제2작업, 그 다음에 더블클릭 제3작업입니다. 제3작업 해주시고요. 1작업 클릭 Shift 키 누르고 3작업, A열 머리글 선택해 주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열너비를 1로 만듭니다. 확인. 자, 이등변 삼각형 컨트롤 A죠. 눌러서 글자체 폰트는 굴림의 11입니다. 굴림의 11 가운데 정렬로 우선 만들어 놓고 초기화 끝났어요. 그러면 저처럼 이 작업이나 다른 작업 눌러서 시트 해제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초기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초기 저장하시고요. 항상 이제부터는 멈췄다가 타이핑 입력하고 그리고 다시 시작하고 있죠. 그래서 멈추신 다음에 타이핑 입력하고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멈추고 입력해 주세요. 자, 입력이 끝났습니다. 입력이 끝나고 나면 먼저 테두리부터 만들어야 되겠죠? 전체 범위 주신 다음에 테두리는 모든 테두리 한번 눌러주시고요. 기억나시죠? 바깥쪽에는 굵은 테두리 되어 있습니다. 한번 더 눌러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그 다음에 여기 B5부터 J12까지 다시 한번 굵은 바깥쪽 테두리 하나 남았죠? 여기 지금 보시면 F에 가보시면 F에 이거 제가 타이핑 그냥 쳤네요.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Alt Enter 눌러서 줄바꿈 하시면 되고요. 두 줄 입력할 때는. 그 다음에 지금은 F13과 14를 합쳐가지고, 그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한 다음에 다른 테두리 대각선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해 주시면 되겠다. 자, 입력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 첫 번째 거 볼까요? 모든 굴림의 11로 해라. 이건 됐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가운데 정렬까지 됐는데 누구는? 그렇죠. 숫자는 오른쪽 정렬해라 라는 건데 여기 콤마 한번 누르시면요. 오른쪽 정렬 자동적으로 숫자는 됩니다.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밑에 저는 바로 색 채우기로 들어가겠습니다. B4부터 J12 간 다음에 채우기를 갖다가 주황색으로, 그리고 G14도 주황색으로, I14도 주황색입니다. 자, 색을 채웠네요. 꼭 컨트롤 키 안 눌러도 된다. 그 다음에 지금 H라고 붙이랍니다. 여기 근무시간 뒤에다가 범위 주시고요. 표시 형식에 사용자 지정에 샵 콤마 샵샵 0 뒤에다가 기억나시죠? 따옴표 대문자 H 따옴표입니다. 문자를 붙일 때는 항상 따옴표 문자 따옴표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유효성 검사 빠뜨렸네요. 유효성 검사 관리 코드 옆에 H14에다가 놓으시고요. 데이터에 유효성 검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목록 원본에다가 범위 주시고, 원본 지금 여기는 어디입니까? B5부터 그렇죠. B12까지 드래그 한 다음에 확인. 콤보 상자 눌러서 첫 번째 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업무 구분 C5부터 범위를 주시고 여기를 갖다가 그쵸? 이름 정의하라 라는 겁니다. 업무 구분입니다. 업무 구분 하고 엔터까지 꼭 입력을 해주시라. 엔터를 타이핑을 쳐야만 이름 정의가 됩니다, 여러분. 이름 정의하다가 오타 났으면 어디 가라고요? 수식의 이름 관리자에서 편집해 주셔야 된다. 자, 그러면 나머지 밑에 건 끝났어요. 이제 제목과 결재판 남았네요. 제목 하려면 1, 2, 3행의 행머리글을 선택하신 다음에 한 21 정도로 살짝 넓혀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삽입에 일러스트레이션 도형에 그렇죠. 사다리꼴 입력해 주시고요. 어휴, 잠시만요. 제가 지금 입력하다가 잘못 입력했어요. 열너비를 갖다 1로 놨어야 되는데 아까 제가 편집하는 바람에 드래그를 잘못해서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얘를 갖다가 드래그 하셔가지고 G열까지 갖다 주겠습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하시고 세이프티 형식, 세이프 형식이라고 돼 있죠. 여기서 도형 채우기를 노란색, 그 다음에 도형 효과를 보겠습니다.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입니다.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해주시고 이제 타이핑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문 인력 파견 업무 현황, 업무 현황 해주시고요.
글자를 편집하시면 되겠죠. 글자 편집하겠습니다. 글자를 갖다가 범위 주신 다음에 홈탭에서 글자는 지금 보니까 굴림에 24 엔터, 검은색에 중간에 중간입니다. 이렇게 위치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굵게네요. 굵게까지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제목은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재판에 들어갈 텐데 기억나시죠? 저는 L, M, N, O, L을 좀 줄이고요. L의 3행과 4행, M, N, O까지를 범위 주신 다음에 테두리는 모든 테두리, L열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여기다가 확 Alt Enter In 해주시고요. 하나씩 담당, 팀장, 센터장 해서 입력해 주시고 Ctrl C, 그 다음에 H열에 가셔서 마우스 오른쪽 키 선택해서 붙여넣기에 요 그림입니다. 그림 넣어주시고 나머지 LM의 5열은 열머리글 선택하신 다음에 들어가셔서 마우스 오른쪽 키 삭제입니다. 자, 왜냐면 여기서 원본은 삭제하라 했으니까요. 항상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러 번 들으시면서 순서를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결재판 뭐로 채워라? 흰색으로 채워라. 자, 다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보기에서 마지막으로 뭐 해주자? 눈금선 삭제, 해제해주라. 자, 그러면 이제 타이핑하고 입력하는 것까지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는 이 자료를 가지고 우리가 여기 밑에 있는 함수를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자, 함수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은 1번부터 볼까요? 총 급여 내림차순 순위를 1등부터 3위까지 구하고, 요거는 해보셨죠, 여러분들? rank EQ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B형에서도 나왔는데 rank EQ 총 급여 콤마 전체 범위 기억나시나요? 항상 뭘 눌러줘야 된다? 그죠? F4 한 번을 눌러주셔야 된다는 거, 콤마 그 다음에 큰 게 1등은 내림차순, 엔터 누르고 채우기 핸들로 드래그해서 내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는 말씀드렸죠? 얘를 갖다 뭘로 만들어줘야 된다고? 1등부터 3위까지니까 논리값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작거나 같다 3등까지는 이 얘기죠. 그러면 1등부터 3등까지만 true가 나오고 나머지는 false가 나오겠다. 자, 그리고면 랭크 함수는 Ctrl C 하신 다음에 if tab 제일 뒤에다 콤마, 요 조건식이 맞으면 Ctrl V rank가 나오도록 하고, 즉 1등부터 3등까지가 표시되도록 하고 나머지는 따옴표 2개 공백이죠. 공백이 나오도록 해주세요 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요거 컴활에서도 많이 나온다고 제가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은 암기하셔도 된다 했죠. 요거는 지금 여기 위에 함수창에 나와 있는데 암기입니다. 암기. 헷갈리시면 암기예요. 다시 한번 이 랭크 함수가 조건을 충족을 하면 첫 번째 반환값 1을, 두 번째 2도 충족하니까 2를, 3이면 충족하니까 3을, 나머지 4등부터는 충족하지 못하니까 공백을 나타내주는 함수다. 괜찮은 함수입니다. 자, 성별 라이트로 먼저 글자를 가져와라. 라이트 어디서 가져오라고요? 여기서 코드에, 관리 코드에서 한 글자를 가져와봐라 이 얘기네요. 관리 코드에서 한 글자를 가져오고 얘가 뭐이면, 자, 문구 볼까요? choose가 주어졌습니다. 이 if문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1이면 남성, 2이면 여성이죠. 여기다 그냥 choose. 제일 뒤에다 콤마. 얘가 1이면 그죠, 남성을, 2이면 여성을 나타내주는 함수입니다. choose 함수는 앞에 조건식이 하나가 들어가고요. 숫자가 나올 수 있는 조건식이 들어갑니다. 콤마. 그 다음에 1일 때 반환값, 2일 때 반환값. 즉 숫자 끝에가 몇 번의 숫자가 더 나오면 마지막까지 반환값이 주어져야 된다. 자, 그래서 주어진 걸 갖다가 체크해서 드래그해서 내렸습니다. 2번 끝났고요. 2번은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여러분. 3번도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 the average입니다. The average 표준체 B4부터 H12, 콤마. 값을 구할 필드죠. 총급여, 콤마. 조건은 뭡니까? 교육 업무죠. 교육 업무, 업무 구분이 교육, 이렇게 필드명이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면 여기다 뭐 하시면 된다고? round down 탭, 제일 뒤에다 콤마. 자릿수 보세요. 여기 몇 개? 여기 4개네요. 마이너스 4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쉽게 생각하세요. 0 개수가 마이너스 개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표현해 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회계 업무 파견 건수라고 해서 나오네요. 여기서는 count if 함수를 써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은 count if, count if 조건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그 회계 업무래요. 회계 업무의 파견 건수. 그러면 업무 구분 중에서 무슨 업무? 그쵸. 회계 업무의 파견 건수죠. 조건 범위 조건이니까요. 그러면 업무 구분 중에서 회계를 찾아라. 두 건이네요. 끝난 게 아니죠. 여기다 ampersand 연산자 뒤에다 따옴표 건 따옴표 붙여줘라. 항상 새로운 걸 뭔가 뒤에다 붙일 때는 ampersand 연산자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문자는 앞뒤로 따옴표가 붙는다는 거. 이거는 우리가 암기했던 형식이니까요. 자, 최대 총급여 보겠습니다. max, 이것도 암기했었죠. 엄청 쉬운 문제. max는 그냥 범위를 들어가시면 이 중에서 최대값을 구해줄 거다. 끝. 예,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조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VLOOKUP인데 이 VLOOKUP은 여러분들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었죠. VLOOKUP.
처음에 유효성 검사 콤마, 그 다음에 범위는 관리코드에서 근무지까지라고요. 어디서 주라고 근데 여기서 주라고요. 관리코드에서 근무지까지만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콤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근무지죠. 이 근무지는 몇 열에 있습니까? 1열, 2열, 3열, 4열. 콤마 무슨 일치? 문자에서 문자니까 그렇죠. 정확하게 일치. 아예 이거는 공식처럼 제가 기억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쉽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끝. 됐습니다. 어떤 분들이 이거 교육 업무 콤마로 나타내라는데요. 그러면 홈탭에서 콤마 한번 눌러주시면 되죠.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마지막 조건부 서식인데요. 저처럼 B5부터 J12까지를 범위를 주신 다음에 선 한번 정리하자 했죠. 모든 테두리 한번 하고요. 바깥쪽 굵은 테두리. 왜? 이 순위와 성별함수 할 때 드래그해서 채우기 핸들로 내리다 보니까 위에 굵은 선이 내려왔다고요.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조건부 서식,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지정할 셀 결정 은입니다. 은 한 다음에 총급여 H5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F4 두 번 눌러서 열참조로 바꿔줘라. 그거 나갔다. 얼마 이상? 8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800만 이상이면 행에 대해서 어떤 서식을 적용해라? 조건 보시고요. 파란색 굵은 파랑으로 정의해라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조건은 항상 이 형식 그대로예요. 그래서 열참조가 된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서 800만원 이상이 체크가 됐는지 체크하고 이상 없으면 넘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1번 작업이 끝났고요. 2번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4부터 H12까지를 Ctrl C, 이 작업에 B2에다 Ctrl V 해주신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샵 샵 샵으로 없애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라 했냐면 고급 필터네요. 업무 구분이 컨트롤, 총 급여가 컨트롤 C, 어디다? 조건은 B14 컨트롤 V. 여기다가 이제 입력하래요. 업무 구분이 회계 이 거나니까 다른 줄이죠. 회계 다른 줄에다가 총급여가 얼마 이상? 600만원 이하. 자, 끊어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엔터 눌러주시고요. 더블 클릭해서 살짝 넓혀주겠습니다. 이거 제가 지금 and로 쓴 거죠, 지금은. 그럼 여기다가 거나로 바꿔주겠습니다. 다른 줄은 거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필요한 건 뭡니까? 성명, 컨트롤, 근무지, 근무시간, 총급여만 빼고 싶대요. 컨트롤 C, B18에다가 컨트롤 V. 자, 이 상태가 되면 이제 우리가 고급 필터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되겠죠. 고급 필터 범위 주거나 아니면 B2에다 놓고 데이터에 고급 필터, 다른 장소의 복사, 조건 범위 드래그, 복사 위치, 드래그.
이것만 보겠다는 얘기예요. 이 중에서 확인 됐습니다. 이 열도 더블 클릭, 샵샵샵은 셀이 좁아서 생기는 오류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결과 범위 주신 다음에 홈 탭에서 채우기 쪽에서 채우기 없음 해주시고요. 표 서식에 들어가서 보통 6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끝났죠. 예, 그러면 그리고 줄무늬행 열머리 글은 이미 돼 있어요, 여러분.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자, 이 작업은 쉽게 끝났죠? 그럼 3작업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3작업도 지금 보면 여기서 삽입 범위는요, B4부터 H12까지를 그대로 주시면 돼요. 피벗 테이블 기존의 워크시트 위치 찍어 주시고요. 지금 보니까 3작업에 B2에 들어갑니다. 3작업에 B2에 찍어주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거 몇 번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서 얘가 행이고요. 여기에 들어간 게 열이고요. 지금 값에는 개수의 성명과 평균의 총급여 단위 원이 순서대로 들어갔다. 자, 그럼 뭐부터 하시라? 행부터 집어넣겠습니다. 계약일 오른쪽 키 눌러서 행에다. 그 다음 근무지 오른쪽 키 눌러서 열에다. 그 다음에 값에는 성명의 마우스 오른쪽 키 값에다가 개수, 그 다음에 총급여 마우스 오른쪽 키 값에다가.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무슨 얘기냐? 총급여의 단위 원 이름 틀리죠? 함수도 평균입니다. 그러면 저처럼 총급여 합계를 누르셔서 값필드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평균으로 바꿔주시고요. 위에 이름을 단위 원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평균 땡땡 총급여 단위 원 됐죠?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그럼 여기까지 지금 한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나면 계약일을 저처럼 2020년 놓으시고 마우스 오른쪽 키 그룹 들어가서 뭐로 그룹하래요? 지금 보니까 연도로 그룹하래요. 월, 분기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 연도로 그룹화를 했고요. 자, 근무지를 출력 형태로 바꿔라. 자, 근무지를 갖다가 눌러서 내림차순으로 바꿔서 서울을 먼저 앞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리고 행레이블과 열레이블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계약일, 그 다음에 여기는 더블 클릭해서 근무지 바꿔주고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출력 형태까지 정렬까지 끝났어요. 이제 옵션 들어가죠. 옵션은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들어가겠습니다. 피벗 테이블 옵션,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빈 셀은 별표 2개 표시. 아직 안 끝났어요. 요약 및 필터에 들어가셔서 여기서는 행의 총합계를 지워라. 확인 눌렀습니다. 자, 이제 비슷해졌나요?
예, 비슷해졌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숫자에 콤마 집어넣으래요. 저처럼 먼저 숫자 다 범위 주신 다음에 홈 탭에서 자, 우선은 이 별표가 가운데 정렬이 돼 있죠. 그럼 뭐부터 하셔야 돼? 가운데 정렬하고 한번 마지막 콤마 찍어주면 숫자는 오른쪽 정렬됩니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비교. 예, 이상 없이 정렬이 끝났습니다. 끝났으면 3작업도 끝. 이제 4작업입니다. 마지막 작업이죠. 마지막 작업은 출력 형태를 보고 여러분들이 차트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보시면 우선은 이름 들어가요. 이름, 성명 들어갑니다. 컨트롤. 그 다음에 총급여와 근무시간. 총급여와 근무시간을 가지고 하겠다. 범위 주신 다음에 삽입에 2차원 세로 막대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를 선택한 다음에 차트 이동, 새 시트, 제 4작업 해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요 4작업을 드래그해서 3작업 뒤로 보냅니다. 자, 이러면 어디까지가 끝난 거예요? 차트 종류 묶은 세로 막대로 해라. 1작업을 이용해 작업해라. 새 시트 4작업으로. 그럼 이제 4번부터 하는 겁니다. 우리가 더블 클릭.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홈 탭에서 얘를 갖다 뭘로? 굴림에 11로 전체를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굴림에 11 해주고 레이아웃 3의 스타일, 아, 이거부터 해야 되겠네요. 더블 클릭하고 이 차트 더블 클릭한 다음에 레이아웃 3의 스타일 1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홈 탭에 가서, 그죠? 다시 할게요. 굴림에 11 순서대로 해주세요, 여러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채우기 효과입니다. 채우기, 질감 파랑 박엽지, 그 다음에 그림은, 그죠? 단색 채우기 흰색입니다. 얘가 흰색이 흰색 배경 1이에요. 해주신 다음에 제목 서식 보겠습니다. 제목은 더블 클릭하고 그대로 타이핑 치겠습니다. 교육 및 디자인 업무 파견 현황 입력해 주시고요. 드래그 하신 다음에 글자체 폰트 바꾸겠습니다. 굴림에 굵게 폰트 20에 채우기 흰색입니다. 그리고 테두리는 그렇죠, 검은색이네요. 검은색 해줬습니다. 그러면 제목 끝. 자, 서식 들어가 보겠습니다. 서식은 차트 종류로 변경할게요. 혼합, 항상 혼합이에요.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근무 시간을 얘를 표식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꾸고, 지금 그래프 파일 모양 보세요. 총 급여는 무슨 색이야? 그렇죠, 막대형이네요. 그리고 누구를? 그쵸, 근무 시간을 보조축으로 지정하세요. 시킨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 자, 그리고 지금 내용이 틀리죠? 데이터 선택 들어가서 박은지는 있고요, 주민재 있고요, 정소민은 없습니다. 차시영, 김근호도 없네요. 장은비, 김현희 정지사항 확인 눌러서 비슷해졌는지 비교합니다. 예, 비슷해졌네요. 그리고 나서 계열을 누릅니다. 근무시간 계열을 누르신 다음에 표식 들어가서 표식 옵션 기본 제공 여기서 다이아몬드 크기는 10이래요. 마름모 10. 자, 해주셨고 레이블 값 어디 들어가 있습니까? 요 막대죠? 하나, 둘, 마우스 오른쪽 키 레이블 추가 눌러주시면 됩니다. 끝났어요. 자, 그러면 눈금선 스타일, 눈금선 저처럼 선택해 주시고요. 스타일은 무슨 선? 파선이고요. 검은색이랍니다. 자, 얘만 할 게 아니죠. 지금 보니까 축마다 다 검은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축에 실선, 축에 실선, 축에 실선 들어가는데 지금 값이, 축값이 틀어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왼쪽은 주축은 이상이 없는데 오른쪽에 보니까 축 단위가 하나로 1시간씩 돼 있죠. 축 옵션 들어가셔서 기본 단위를 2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시간씩 됐다는 거, 예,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건들 게 없네요. 그쵸? 건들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범례명을 바꿔라. 저처럼 범례명을 클릭하신 다음에 데이터 선택 들어가서 근무시간 1부터 바꾸게요. 편집 그대로 칩니다. 근무시간 1 확인. 여기도 총급여도 편집, 총급여 단위 원. 왜냐면 얘가요, 처음에 우리가 입력할 때 Alt Enter 치고 두 줄 입력했었죠. 그것 때문에 두 줄 입력이 됐던 걸 한 줄로 바꿔라 이거예요. 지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도형을 집어넣겠습니다. 삽입에 일러스트레이션에 도형 설명선 들어가고요. 입력하신 다음에 노란색을 움직여서 화살표 움직여 주시고 더블 클릭해서 최대 총급여 입력해 줍니다. 자, 얘 글씨는 다 뭐라고요? 굴림의 11이라고요. 그죠? 굴림의 11입니다. 그러면 들어가셔서 홈탭에서 할게요. 굴림의 11 검은색 가운데 정렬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요 설명서는 흰색으로 채워줘야 되겠죠. 예, 끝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차트 영역 서식을 해제하고요. 나머지 이상 없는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상 없는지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이 이거 그 색깔 바꾸면 안 되냐고 막 얘기하는데 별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큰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 색깔 바꿔도 되고 안 바꿔도 되고 제가 알기로는 크게 뭐 채점에 영향을 많이 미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감점 돼봤자. 그리고 이게 어떤 분들이 자꾸 헷갈리시는데 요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의 A 등급도 여유가 있다니까요. 100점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꼼꼼하게 하면 나중에 놓치고 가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은 그냥 빨리빨리 패스 패스 하시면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400점부터 500점까지가 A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100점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타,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실수는 감안이 된다는 겁니다. 꼭 500점 만점을 맞아야만 합격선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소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체크를 넘기셔도 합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그죠? 그리고 이 정도 할 정도 되면 다 합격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연습을 갖다가 어딜 주로 하시라고요? 엑셀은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함수. 이 함수와 조건부 서식 이 부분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놓치게 되면 함수 하나당 20점이거든요. 그리고 조건부 서식도 20점이기 때문에 여기가 140점이에요. 결국엔 이걸 놓치게 되면 그쵸? B를 맞을 수밖에 없는데 내가 만약에 함수나 조건부 서식을 다 맞췄다 그러면 아주 사소한 거에서 감점이 조금씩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감점되거나 여러분들이 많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함수와 조건부 서식을 많이 해주시라. 그리고 데이터 입력할 때 첫 번째 장을 꼼꼼하게 해주시라. 왜냐? 첫 번째 장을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하면 2번, 3번, 4번 작업은 생각보다 쉽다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다음에는 이제 인사 이론 강의를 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사 이론 강의 1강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